안녕하십니까, 허바우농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유튜브에 인사를 드립니다. 휴대전화에 문제가 있고 프로그램에 오류가 있어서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자, 현재 보이는 곳이 150평 하우스에 식재되어 있는 블루베리들입니다. 올 5월 중순부터 6월 초순까지 식재를 한 나무들인데, 현재 무가온 하우스 비가림에서 6월부터 3개월, 4개월 정도 성장을 한 블루베리 나무들입니다. 자, 현재 보는 것은 허바우농장에서 독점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블루리본입니다. 자, 1년생 나무를 식재를 했는데 나무 크기가 균일하게 한 주도 죽지 않고 전부 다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블루리본은 조중생종으로 열매가 아주 크면서 맛, 때깔, 단단함, 자, 모든 면에서 우수한 품종입니다. 특히 맛이 우수하면서도 풍미가 살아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블루베리의 고유의 복숭아 향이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옆에 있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인디고 크리스프. 자, 인디고 크리스프는 극조생으로 아삭베리로 알려져 있는 블루베리입니다. 자, 열매 크기뿐만 아니라 맛, 나무의 생존성, 더욱이 중요한 특성은 열매의 수확량이 아주 많으면서 18mm 이상의 열매를 다수확하는 품종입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것은 벤츄라. 자, 허바우농장에서 독점적인 판매 실시권을 갖고 있는 블루베리인데, 자, 현재 허바우농장에서 실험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다른 품종들보다 좀 성장이 우세해서 물이 부족하다 보니까 현재 허바우 신스틱을 이용을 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자, 허바우 신스틱, 허바우농장에서 개발한 블루베리 전용 관수자재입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것은 2013년도 허바우농장에서 국내 최초 도입해서 남부지역 그리고 중부 이상의 가온 품종으로 많이 재배되고 있는 메도우락입니다. 자, 메도우락의 특성은 보기와 같이 직립적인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블루리본은 초기에 개장형을 띠고 있으나 추후 슈트 같은 가지 발생이 많기 때문에 자, 1년 정도의 성장 때는 개장형이지만 2년 이상부터는 수형을 직립형으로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블루리본 1년생이지만 가지의 발생이 아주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지 발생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생육이 좋고 열매의 생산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 인디고 크리스프, 블루리본, 메도우락 세 품종의 생산성을 봤을 때는 인디고 크리스프가 생산성이 가장 많고 다음에는 블루리본, 마지막으로는 메도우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디고 크리스프와 메도우락은 숙기가 같고 블루리본은 이보다 숙기가 열흘에서 2주 정도 늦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을철에 나방류가 상당히 많은데 애벌레가 보이네요. 자, 블루베리는 겨울철에 땅이 언 시기만 빼고 초봄부터 땅이 얼기 전 가을, 겨울이 오기 전까지는 식재가 가능하지만 주로 남부지역에서는 11월 전까지 식재를 해주시는 게 좋고, 자, 중부지방 이상은 3월부터 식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신품종들은 열매가 단단하기 때문에 장마가 겹치더라도 열매의 질에는 약간의 품질 저하가 있을 수는 있지만 기존 품종들, 듀크, 레가시, 에코타 이런 품종들은 장마가 오게 되면 열매가 무른 현상이 많지만 최근 품종들은 열매가 무르질 않고 각 농장에서 차압 예냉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록 노지든 열매의 수확이라든지 숙기가 좀 늦은 품종이더라도 열매가 단단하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조생종 위주보다는 조생종과 조중생, 중생을 7대3 비율로 적정하게 농장을 구성을 해서 농장 조성을 하는 게 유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블루리본 현재 보는 것은 벤츄라도 극조생 베리입니다. 메도우락, 벤츄라, 인디고크리스프 세 품종은 하우스, 가온, 무가온, 남부지방의 노지에 모두 재배가 가능한 품종입니다. 아마도 허바우 농장에서는 내년에 어느 정도의 열매 결실을 보고 벤츄라를 보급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벤츄라는 열매의 때깔이라든지 크기도 준수한 편이고, 자, 맛이 우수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추후에 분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품종입니다. 자, 이상으로 네 품종에 대한 대략적인 품종 특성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허바우 농장이었습니다.